한화그룹의 회장 김승연. 오늘날 그는 한국을 대표하는 대기업의 리더이지만 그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의 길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성장시킨 위기와 도전, 그리고 교훈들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인생의 중요한 가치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김승연 회장이 걸어온 길을 따라가며 그가 겪었던 사건들과 배운 교훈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어려운 가정 환경과 사업 시작. 김승연 회장은 천구백오십삼 년 경상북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정은 결코 부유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부모님의 기대 속에서 큰 꿈을 키웠고 학문과 사업에 대한 열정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가정 환경은 그의 꿈을 쉽게 이루게 해주지 않았죠. 그의 가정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고 어렸을 때부터 자립심을 길러야 했습니다. 김승연은 당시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한화의 전신인 한화라는 회사에 입사하게 됩니다. 당시 회사의 규모는 작았고 김승연 역시 이 작은 회사에서 출발했죠. 교훈 일. 시작이 작고 어려워도 꿈을 좇아라. 이. 한화그룹의 도약과 김승연의 경영 철학. 하지만 김승연은 단순히 회사에서 일하는 직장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빠르게 경영에 대한 통찰을 가지고 사업 확장에 대한 꿈을 키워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그는 한화그룹을 이끌기 위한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김승연은 기업이 단순히 이익을 추구하는 곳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조직이어야 한다는 신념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의 철학은 바로 장기적인 성장과 사회적 책임이었습니다. 그는 기업이 사회에 기여하며 성장해야 한다는 철학을 바탕으로 한화의 사업 영역을 다양화시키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기틀을 마련합니다. 교훈 이. 기업은 단기적인 이익이 아닌 사회적 책임과 장기적인 성장이 중요하다. 삼. 글로벌 시장으로의 도전. 김승연의 진짜 도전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한화그룹을 글로벌 기업으로 키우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해외 시장으로의 도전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그가 처음으로 선택한 곳은 미국이었죠. 하지만 해외 진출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미국 시장에서의 첫 발은 실패로 돌아갔고 그가 처음 내놓은 제품은 현지 시장에서 큰 반응을 얻지 못했죠. 하지만 김승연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장을 분석하고 현지화 전략을 철저히 세워 다시 도전했습니다. 교훈 삼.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큰 기회를 만들기 위한 기회일 뿐이다. 사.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와 한화그룹의 위기 극복. 하지만 김승연의 인생의 가장 큰 위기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였을 겁니다.
당시 한화그룹은 경영난에 직면했고 그가 직접 이끌고 있는 그룹도 어려운 상황에 놓였죠. 대외적인 신뢰를 회복하고 자금을 조달하기 위한 전략을 세우는 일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김승연은 이 위기 속에서도 회사를 구하기 위해 발빠르게 대응했습니다. 그는 긴급 자금 조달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상에 나섰고 자산을 매각하며 한화그룹을 살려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중요한 교훈을 얻었죠. 교훈 사. 위기 속에서 반드시 기회를 찾아내라. 기업이 힘들 때일수록 더 혁신적이어야 한다. 오. 한화그룹의 재건과 인수합병 전략. 아이엠에프 위기를 넘긴 후 김승연 회장은 한화그룹을 더욱 강력한 기업으로 키워가기 위한 방안을 모색합니다. 그가 선택한 전략은 바로 인수합병 엠 앤드 에이였죠. 한화는 이천 년대 초 대우건설을 인수하며 본격적인 재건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이 전략은 한화의 경영 방침을 크게 바꿔놓았습니다. 김승연은 자산 다각화와 글로벌 시장 확장을 목표로 여러 분야에서 빠르게 기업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그는 한화를 단순한 국내 기업이 아닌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대기업으로 만들기 위해 계속해서 도전하고 성장했습니다. 교훈 오. 전략적 인수합병은 기업의 성장을 위한 중요한 방법 중 하나이다. 육. 지속 가능한 경영과 한화의 사회적 책임. 김승연 회장은 단기적인 이익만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한화는 환경을 고려한 사업활동, 사회적 기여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왔습니다. 그는 기업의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와 지구에 기여하는 기업을 만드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한화그룹의 핵심 가치 중 하나로 후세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교훈 육. 기업은 경제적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 김승연 회장의 인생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려운 시기마다 강한 리더십과 결단력으로 한화그룹을 이끌어왔고 그 과정에서 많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기업 경영에서 중요한 것은 위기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찾고 지속 가능하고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것이었습니다. 김승연 회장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기업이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조직이 아니라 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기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정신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김승연 회장의 인생을 통해 우리는 꿈을 이루기 위한 도전, 실패를 통한 성장, 그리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경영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